마태복음 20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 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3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제6시와 제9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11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사슬 주라 하니,
제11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에 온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네가 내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져가라. 나중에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준 것이 내게 주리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아멘. 먼저 된 자로서의 삶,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서, 이 주제를 가지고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처음에 나오는 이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다. 하나님께서는 천국의 비유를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우리들은 천국이 어떨까요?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 어린아이들에게 설명해 줄 때는 뭐 그런 얘기하죠. 바닥에 금이 깔려 있고 또 보석나무가 열매가 맺혀 있을 것이며 우리는 뭐 멋있는 차를 타고 돌아다닐 거야. 이런 이야기도 하지만 주님께서 특별하게 또 오늘 우리에게 천국에 대해서 이렇게 비유를 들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모두 천국 소망을 가진 자들입니다. 아멘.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이 우리의 중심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처음에 어떠한 일이 일어났냐? 집 주인이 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 품꾼을 얻어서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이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서 포도원에 들여보냈다라는 것입니다. 또 그 다음에 또 언제 나갔죠? 주인이 오전 9시, 제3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바라보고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도 들어갔습니다. 다시 이제 제6시와 제9시에 또 나가서 그와 같이 하였습니다. 제6시, 제9시, 낮 12시와 오후 3시쯤에도 동일하게 나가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11시, 오후 5시쯤에도 나가서 시장에 나가서 다른 사람들이 이 거리에 있는 것을 보고서 왜 당신은 바깥에서 종일토록 이렇게 놀고 있습니까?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까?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이제 그들이 이야기합니다. 저희를 일자리를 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저희가 이렇게 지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주인이 어떻게 하죠? 아, 너희도 그러면은 내 포도원으로 들어가라. 포도원으로 들어가라. 저녁이 되자 이제 포도밭 주인이 관리인에게 이제 말했습니다. 자, 이제 일꾼들을 불러서 마지막에 온 사람부터 맨 처음에 왔던 사람까지 모두 품삯을 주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후 5시에 고용된 일꾼들이 와서 각각 한 데나리온씩을 받았는데 맨 처음에 고용되었던 그 일꾼들이 이제 와가지고 기대를 한 거예요. 아, 나는 맨 처음부터 가장 먼저부터 일했으니까 더 많이 받겠지? 라고 생각하면서 왔는데 그들도 동일하게 어떻게 얼마를 받았죠? 한 데나리온씩을 받았습니다. 그랬더니 이 나중 온 사람들이요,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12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아니, 우리는 이렇게 종일토록 더위를 견디면서 일했는데, 아니, 나중 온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 안 했어요. 그런데 왜 동일하게 값을 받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그 주인이 한 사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친구여, 내가 너에게 잘못한 것이 없습니다. 난 당신에게 약속한 한 데나리온을 동일하게 주었습니다. 당신은 나와 약속했습니다. 한 데나리온을 받기로 약속했습니다. 내 것이나 가지고 이제는 가시옵소서. 내 거 가지고 이제 가시옵소서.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된다.
그러니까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우리가 보기에는요, 많이 일하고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한 시간들이 더 많으면 더 많은 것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무엇을 약속하셨나? 바로 천국 소망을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그것은 나중 온 자나 먼저 온 자나 상관없이 동일하게 주님께서 주시는 축복입니다. 아멘. 만약에 주님께서 그 주인이 이 일꾼들을 부르지 않았더라면 이 일꾼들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나요? 이 포도원에 들어갈 수 있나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 품 안으로 천국 소망을 가지고서 우리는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품 안에 안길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인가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불러주었기 때문에 그 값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일했냐? 그것은 주님 앞에 중요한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동일한 분이십니다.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 내가 많은 일을 하면 주님 앞에 더 많은 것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첫 번째로 우리가 항상 불평불만을 내놓게 되는 이 일꾼과 같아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는요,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요, 선하십니다. 아멘. 주님은 선하십니다. 선하시기 때문에 동일하게 역사하십니다. 때로는 내가 보기에는요, 세상이 바라보기에는요, 세상이 판단하기엔, 우리가 살아온 그 삶으로 판단하기에는 내가 부당하게 느껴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요, 저 자보다 훨씬 더 먼저 주님 앞에 와서 헌신하고 봉사했습니다. 그런데 왜 저는 똑같이 동일하게 천국 소망 받고 겨우 이것으로 그쳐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 말씀하십니다. 나는 선하다. 우리는 늘 그것을 마음에 새길 줄 믿습니다. 때로는 내 마음 가운데 부당함이 느껴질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아, 주님은 선하시다. 세상의 관점과 세상의 관념과는 완전히 다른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인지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세상적으로 판단하면요, 주님은 너무나도 악하신 분이에요. 그런데요, 하나님은요, 어떤 분이시죠? 정말 불쌍히 여기시고 내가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요, 나를 돌보시는 분이시며 내가 일자리가 없어서 전전긍긍하고 있을 때 이 포도원을 부른 것처럼 우리도 우리 삶 가운데 내가 어떤 방향을 가져야 될지 전전긍긍하고 있을 때 주님이 나를 먼저 불러주셨다라는 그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것에 먼저 반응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만족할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포도원들은요, 만족할 줄을 몰랐습니다. 자신이 받은 그 값을요, 아, 감사합니다. 내가 그동안 일하지 못했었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내가 열심히 피땀 흘려서 받은 이 돈 감사합니다. 와, 내가 하나님 이 바라보고 살아갔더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정도를 허락해 주셨구나. 아, 그래, 나에게는 이것이 충분하지. 우리가 그 만족을 얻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이 어떻습니까? 만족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늘 만족하지 못해요. 그래서 어떻게 되죠? 남과 비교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포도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요, 그냥 열심히 일했겠죠. 그런데 딱 돈을 받고 나니까 어때요? 비교가 되잖아요. 나는 이렇게 열심히 일했는데 저 사람은 왜 이렇지? 비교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이 받은 그 값에 대하여서 만족하길 원합니다. 또한 특별하게 우리가 바라볼 것은 여기서는 데나리온이라고 이야기하였지만 사실은요, 이 값은 우리는 천국 소망을 받은 그 값입니다. 여기서는 이 일한 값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만 그 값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비유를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결국 무엇을 얻게 된다? 열심히 일하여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천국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우리는 천국 소망으로 가득 차야 합니다. 천국 소망으로 가득 차야 합니다. 우리가 천국 소망에 대해서 깊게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정말 저 천국이 어떠한 곳인가? 그렇지. 주님이 나를 불러주신 것. 그 소망. 두 번째는 그 천국에 대한 그 기쁨. 우리는 죽어도 천국에 간다. 내 삶이 아무리 어려워도 난 천국에 간다. 내가 지금 비록 어렵지만 주님이 나를 불러주셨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우리는 그 천국 소망으로 가득 차야 합니다. 그런 천국 소망으로 가득 찰 때에 우리는 이제는 불평불만을 내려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 천국 소망으로 가득 차야만이 불평불만을 내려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땀 흘려서 받은 그 대가가 달라야 된다고 생각되는 것은 그 천국에 대한 기쁨이 얼마나 큰지를 우리가 아직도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천국이 얼마나 기쁜지를 알면요, 사실 그 땀 흘려서 일했을 때 기쁨으로 일했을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일했을 것입니다. 와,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셔서 나는 천국에 간다. 내가 주일학교 와서 정말 봉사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열심을 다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새로운 일꾼들이 오면 아, 저 사람들 얼마 시간 일 안 했네? 이렇게 재는 것이 아니라 주님 감사합니다. 야, 저자들도 주님이 불러주셔서 우리 함께 일할 수 있게 되었구나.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열심히 일해봅시다. 우리 열심히 더 복음 전해봅시다. 이 천국 소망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당신 아십니까? 난 이것으로 너무 기뻐요. 내가 누렸던 그 기쁨 당신에게도 전해주고 싶습니다. 우리 함께 일하시다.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들이 불평불만하게 된 이유는요, 천국에 대한 소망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기쁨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내가 왜 봉사해야 되지? 내가 왜 찬양해야 되지? 내가 왜 예배드려야 되지? 내가 왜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지? 불평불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 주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우리가 이 세 가지를 기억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주님이 선하시다. 주님은 완전한 선이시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주님은 완전한 선이시기 때문에 나에게 완벽한 걸 주셨다. 나는 만족한다. 세 번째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지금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는 이 소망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세 가지를 기억하면서 우리가 혹시라도 살아가면서 내가 이 세 가지를 놓친 것이 있다면, 조금이라도 주님 앞에 부족했던 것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주님 앞에 온전한 회개를 드리는 시간을 갖기 원합니다. 온전한 회개함 가운데 주님의 역사하심이 있습니다. 나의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은 역사하십니다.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뜨겁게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